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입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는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말씀은 앞장부터 본문 오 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 절 생명수 강 그리고 생명나무가 있다고 합니다. 천국은 영생하는 곳이기에 굳이 생명수나 생명나무 열매를 먹을 필요는 없겠죠. 다만 이곳이 영원한 곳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생명나무는 아담이 범죄함으로 인해 쫓겨날 때에 하나님께서 인간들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천사들로 하여금 지키게 했던 나무였죠. 그 나무가 이제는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에게 완전히 오픈이 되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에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고 하셨습니다. 주님이 예비하러 가신다고 하셨던 곳이 바로 새 하늘과 새 땅이지 않겠습니까? 이곳이 준비되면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하셨던 말씀이 요한계시록에서도 반복이 됩니다. 칠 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주님께서 속히 온다고 하셨는데 주님이 속히 오면 올수록 말씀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복이 있다고 하십니다. 평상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얼마나 복이 있는 사람인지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십이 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역시 속히 오심을 강조하십니다. 그러시면서 행한 대로 갚아줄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봤지만 계시록은 유난히도 행함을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장 이십삼 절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십사 장 십삼 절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심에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십팔 장 육 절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이십 장 십이 절 십삼 절에서도 행위대로 심판을 받는다고 하셨어요. 믿음의 행실이 중요함을 강조하십니다. 이십 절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님의 오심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런 고백으로 살았던 자들에게 복이 됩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에로쿠 퀴리에 예수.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배 때마다 이 말을 외쳤다고 합니다. 아멘 에로쿠 퀴리에 예수. 기독교를 박해하는 살벌한 세력들 앞에서 그들은 이 고백으로 힘을 얻었을 것입니다. 지금도 동일한 줄 믿습니다. 재림의 신앙은 어떤 역경도 인내하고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볼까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할렐루야. 계시록의 결론을 통해 볼 수 있는 또 한 가지의 사실은 그대로 신앙입니다. 십일 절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되게 하라. 종말이 다가올수록 변함이 없는 것이 있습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는 자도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이것이 종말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이미 의로운 길에 들어선 자들입니다. 그러니 그 걸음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전진합시다. 주님 다시 뵐 그날을 생각하면서요. 십사 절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두루마기를 빤다라는 것은 회개를 상징하죠. 종말의 때가 올수록 그대로의 신앙을 지킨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성도들은 두루마기를 반복하여 빨아야 합니다. 정결한 신부의 모습에서 부족함이 느껴지면 고쳐야 하기 때문이죠. 생명나무에 나아가는 자들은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입니다. 십육 절에 광명한 새벽별이 등장합니다. 어떤 이들은 이 단어를 가져와서 자신들의 교주에 갖다 붙였습니다. 웃기는 짬뽕이지 않습니까? 성경은 분명하게 나 예수가 광명한 새벽별이라고 했는데 말입니다. 어떻게 기록된 말씀을 외면하고 자신들의 교주에 이런 말씀을 적용할 수가 있겠습니까? 영적인 분별력이 있고 성경을 바르게 볼 수 있다면 결코 이런 오류에 빠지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이 있기 전 모든 인생은 창조주 앞에 나아갈 기회가 있습니다. 십칠 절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오라고 하십니다. 귀가 있어 오라는 말씀을 들었다면 오라고 말입니다. 목마른 자, 원하는 자는 누구라도 오라고 하십니다. 사마리아 우물가의 여인이 주님을 만났듯이 주께로 나아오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값없이 생명수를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가진 성경은 모두 육십육 권입니다. 요한계시록으로 끝을 맺죠. 그렇지만 천주교의 공동번역 성경엔 아홉 권의 외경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구약과 신약 사이의 말입니다. 요한계시록 뒤에 넣었다면 왜 마지막 성경 뒤에 또 성경이 있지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중간에 삽입하여 의심을 하지 않도록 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왜 우리가 천주교를 뒤틀린 기독교라고 하겠습니까? 완벽해야 할 성경에 다른 것을 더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마무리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십팔 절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요한계시록이 끝나는 말씀 외에 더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천주교는 외경을 더했습니다. 어떤 것이든 더하는 자는 하나님의 재앙이 더해질 것입니다. 십구 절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기록된 말씀을 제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은근슬쩍 제한 후에 거기에 교주를 갖다 붙이거나 세상적인 흐름을 붙이지도 않아야 합니다. 문화라는 미명으로 성경과 무관한 내용들을 성경적인 것인 양 미혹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 시대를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 하지 않습니까? 모든 종교를 인정하자고 합니다. 예수만 구원이 아니라고 말입니다. 자기 자신이 신이고 어떤 신을 믿더라도 그것이 절대의 선이라고 합니다. 이런 주장은 예수를 제거하는 행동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자들의 이름을 책들에 기록하여 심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십일 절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여기서 모든 자들이란 믿는 모든 자들인 줄 믿습니다. 오직 예수만을 믿음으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 고백의 주인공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